안녕하세요. 클카TV 구독자 여러분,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글퍼포밍센터 대표 김희영입니다. 제가 뭐 바쁘기도 좀 했고, 그리고 또 뭐 어, 자주 이렇게 클카티비에 출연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오래간만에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고객분들이 하, 하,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는 샤프트를 내가 어떤 거를 써야 되는지, 그다음에 어느 정도 강도를 써야 되는지, 어느 무게의 또 샤프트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궁금한 것들을 조금 편하게, 그 다음에 좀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뭐 토크 값이라든가 스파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뭐 킥포인트 이런 것들을 조금 이해가 쉽게 될 수 있도록 설명을 한번 해 드릴게요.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 저희가 이제 가장 먼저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거를 하냐, 고객님이 가지고 계신 클럽을 스펙을 측정을 해요. 그게 이제 스윙 웨이트, 전체 총중량, 강도, 길이, CPM 뭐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해본 후에 대략적인 스펙을 저희가 기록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런치 모니터가 있는 트랙맨 룸으로 안내를 하, 해드려서 거기서 이제 스윙 스피드라든가 뭐 스윙 패스라든가 스매시 팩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전반적으로 확인을 해요. 확인을 해서 이제 저희가 샤프트를 권해드리는데, 이때 이제 중요시 보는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윙 스피드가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근데 이제 모든 게 이 스윙 스피드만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건 아닙니다. 스윙 스피드가 빠르다고 해서 무조건 강하고 무조건 뭐 단단한 샤프트를 써야 맞는 건 아니고요. 스윙을 또 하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in-to-in 스윙 하시는 분도 있고 인아웃 스윙 하시는 분도 있고 out-in 스윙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것들이 다 스윙 골퍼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간단히 알고 계시는 그런 게 있으실 거예요. 뭐 약한 샤프트들이 약한 샤프트로 스윙을 하면은 뭐 훅이 나고, 강한 샤프트를 치게 되면 우측으로 밀린다. 정상적으로 이제 스윙을 했을 경우에 뭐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샤프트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 왼쪽으로 많이 훅이 나는 골퍼입니다. 근데 이, 이 골퍼가 스윙 스피드가 구십 마일 정도 나오시는 골퍼인데 무게가 이백칠십 그램대, 팔십 그램대 이런 드라이버, 아주 가벼운 드라이버와 굉장히 부드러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스펙상으로 이런 얘기를 하죠. 뭐 일반 스톡 샤프트에 나오면 L 스펙, A 스펙, 뭐 R 스펙, S, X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절대 수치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회사들마다 굉장히 다른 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CPM 수치로 얘기하는데 이것도 기계들마다 굉장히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기준을 잡느냐 이게 중요한데, 이 스윙 스피드 대비해서 이 강도를 어느 정도를 맞춰주느냐, 이게 절대값은 아니에요. 절대요. 만약에 이제 그런 골퍼가 와서 씨피엠이 이백이십 정도 나오는 샤프트를 들고 오셔가지고 쳤는데 보면은 샤프트가 약하게 되면은 지금 약간 요런, 요런 느낌 보이시나요? 요렇게 샤프트가 휘는 느낌? 요게 이제 굉장히 좀 약한 샤프트로 빠르게 스윙을 하실 때 보면은 샤프트가 요렇게 들어와서 맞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상적인 스윙을 하면 훅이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이제 구십 마일 정도로 치시는 분이 칠십 그램대 샤프트에 뭐 CPM이 한 뭐 이백육십 정도 나오는 샤프트를 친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샤프트가 좀 늦게 따라오겠죠. 그러면 이제 열려 맞을 수 있는 확률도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아웃 스윙을 좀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약간 이제 드로우 구질을 만드시려면은 조금 더 부드러운 샤프트를 쳐줘서 이렇게 드로우 구질을 만들 수가 있고, 훅이 조금 많이 아웃 있는 스윙 때문에 훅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또 팁을 좀 더 강한 샤프트를 써서 훅이 나는 거를 좀 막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 샤프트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 또 궁금해 하시는 뭐 킥 포인트가 로우냐 미드냐 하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떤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그냥 제 팔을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로우 킥이라고 하시면 이 팔에서 멀어진 요 밑에서 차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이 아래에서 차주면 탄도가 좀 높고 굉장히 좀 부드러울 거예요. 그리고 미들 킥 중간이라고 하면 중간에서 쳐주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로우 킥 아래에서 이렇게 쳐주는 것보다는 조금 덜 할 거고요. 하이 킥은 좀 위에서 쳐주기 때문에 이 앞에서 움직이는 반경이 적죠. 그럼 여기 탄도가 낮아지고 조금 이 하이 킥을 쓰시는 분들은 이제 좀 강하게 hitting하시는 hitter분들, 뭐 이런 분들이 조금 더 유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전반적인 걸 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건 없습니다. 팔십오 마일 스윙 스피드에 뭐 스매시 팩터가 일 점 삼팔, 일 점 사이 나오는데 몇 그램대 뭐 이게 딱 정답은 아니에요. 프로, 이 골퍼들마다 스윙 스타일이 너무 다르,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그 박인비 선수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스윙을 하시는 분이 팁이 너무 단단한 걸 쓰게 되면 이 타이밍이 맞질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팁이 좀 부드러운 뭐 이런 샤프트를 쓰는 게 이제 그런 스윙어들에겐 유리하고요. hitting 포인트가 굉장히 빨라서 가격을 좀 빨리 하는 hitter분들은 좀 팁이 단단한 게 좀 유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피팅샵에 오셔서 꼭 이글 퍼포밍이 아니더라도 내 클럽이 어느 정도의 무게와 어느 정도의 강도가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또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뭐 그래도 그나마 한 집 브랜드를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미스가 날 확률이 없어요. 근데 뭐 드라이버는 젝시오를 쓰고 계시는데 우드는 뭐 타이틀리스트를 쓰고 계시고, 뭐 샤프트는 뭐 드라이버는 육십 에스를 쓰고 계시는데 유틸리티는 오십 그램대를 쓰고 계시고, 뭐 이러다 보면은 같은 템포로 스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균형적인 스윙을 열네 개를 좀 동일한 스윙을 하시, 열네 개 클럽으로 동일한 스윙을 하시려면은 스윙 밸런스라든가 전체 무게라든가 이런 것들을 맞춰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항간에 요즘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뭐 스파인이다, 편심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이제 그라파이트 같은 경우도 마, 뭐 필름을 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마, 말려져 있는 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워낙 또 뭐 잘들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뭐 스파인도 체크하는 기계들이 많이 좋은 것들이 나와져 있는데, 일단은 제조사에서 만들었을 때는 이 스파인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요 부분이 가장 그 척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고, 로고를 이제 요, 요 부분에 맞춰서 이제 끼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 장착이 됐을 때 가장 이상적인 스파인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거를 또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면 좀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조사마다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렇게 표시들을 해요. 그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원체 기술들이 좋아져서 슬리브 타입들 많이 나오잖아요. 타이틀리스트, 핑, 캘러웨이 이런 거 나오시면 그거 다 돌려 쓰잖아요. 그렇게 크게 그거를 정도로 그 저희가 이제 숫자로 재보면 CPM을 쟀을 때 한 일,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스파인 축이 잘 맞아서 들어갔을 때. 근데 그 일, 이 정도를 정말 느낄 수 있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들을 해보는데, 어쨌든 스파인을 한번 체크해 갖고 하는 건 거-, 이상적으로 볼 수 있고요. 오히려 스틸 샤프트 같은 경우에 스파인이 조금 많이 벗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로고 프린팅 된 부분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한번 체크해 볼 만 합니다. 근데 그게 미치는 영향이 과연 얼마나 될까? 그거는 이제 저도 뭐 그거는 뭐 연구를 해본 건 아닌데, 제가 볼 때는 그 샤프트의 성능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될까? 뭐 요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토크에 대해서, 토크 값에 대해서 이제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 토크라는 거는 뭐 뒤틀림입니다. 이게 이제 버트 쪽에 이제 샤프트를, 버트를 물리고 일정한 힘을 가해가지고 어느 정도 기울어지는지, 요게 이제 토크 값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토크 값이 낮을수록 그 이제 뒤틀림이 조금 적다고 보시면 되고요. 스틸 샤프트가 토크가 이 점대에서 삼 점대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즘 웬만큼 그 샤프트들이 뭐 토크가 사 점대에서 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토크도 분명히 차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토크 값이 낮은 클럽일수록 들어올 때 보면 헤드가 조금 열려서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 이게 보통 보면은 조금 더 강성이, 토크 값이 낮은 게 강성이 샤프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크 값이 높은 것들이 좀 부드럽고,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가 부드러운 샤프트를 치면은 이제 스윙 템포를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치면은 그런 부드러운 샤프트를 쳤을 때 손맛도 좋고 할 수 있지만, 또 그걸 강하게 칠 수 없습니다. 그 부드러운 샤프트를 강하게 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은 너무 부드럽고 토크가 높은 샤프트를 치다 보면은 이제 방향성이라든가, 그리고 강하게 hitting을 할 수 없어요. 그러다 보면 그런 클럽을 사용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윙 스피드도 떨어지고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샤프트의 강도라든가 요런, 요런 것들을 잘 선택하셔갖고 하는 게 좋은데, 그래도 피팅샵 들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측정을 해보시고, 그다음 뭐 디자인도 중요하고 뭐 강도 중요하고 가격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의 무게와 강도는 좀 일률적으로 좀 맞춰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작업을 할 때 보면 뭐 이게 뭐 공식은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오십 그램대 스티프를 쓰시는 분들이 우드는 샤프트는 뭐 오십 에스라든가 육십 에스, 그 다음에 뭐 유틸리티는 칠십 에스 뭐 이렇게 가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요 강도랑 요 밸런스를 좀 맞추고 무게를 좀 맞추려다 보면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나는 무겁고 너무 강한 걸 쓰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드라이버 같은 드라이버를 쓰시게 된다고 그런다고 하면, 왜 그러냐면 우, 드라이버 헤드보다는 우드 헤드가 조금 더 무거워요. 칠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더 무거운데 같은 스펙을 그대로 끼다 보면 이 우드 샤프트는 더 부드럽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같은 무게대의 드라이버 샤프트를 커팅해서 쓰실, 쓰시는데 저희가 보통 오십 에스를 드라이버를 끼고 삼 번 우드에다가 오십 에스를 또 낀다면 같은 스펙을 낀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팁 trimming을 좀 하, 합니다. 뭐 반 인치에서 영 점 칠오 인치라든가 그게 제조사마다 조금 틀린데 뭐 일 인치에서 뭐 max 삼 인치까지는 별 이상 없다고 하는데 저희는 보통 일 인치 이상을 커팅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요즘 뭐 숫자에 민감하신 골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궁금해하시는 무슨 소프트 다운이니 뭐 이제 이런 건데, 사실 그거는 이 골프라는 운동이 이게 멘탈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지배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백, 백오 그램짜리의 에스 이백 샤프트를 쓰고 싶은데 왠지 너무 강할 것 같고, 그렇다고 내가 R을 쓰긴 싫어, 알 삼백을 쓰긴 싫어, 보여지는 R이 싫은 거예요. 근데 사실 뭐 측정을 해보면 이게 더 잘 맞는데 저희가 이제 권해드릴 때, 아, 저는 무조건 에스 백오, 에스 이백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거를 저도 무시할 수 없는 게, 그 골퍼의 이게 만약에 이제 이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됐어요. 뭐 손님은 fitter는 항상 이걸 주장하고 뭐 골퍼는 이걸 주장하고 할 때 좀 어느 합의점을 좀 찾았을 때 에스 이백을 쓰고 싶지만 그 정도의 능력은 안 되시고 숫자로는 좀 보여드리시고 뭐 그럴 때는 이제 소프트 다운을 하면 사실 조금 차이는 나요. 그러니까 뭐 삼 번을 사 번에 끼고 사 번을 오 번에 끼고, 요거는 어떤 그 멘탈적인 정신적인 그런 부분에서 더 많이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고객분들하고 이 상담을 할 때 고객분들의 의견도 많이 듣습니다. 이게 뭐냐면, 왜냐면은 골퍼 그 싱글도 치시고 팔십 대를 치시고 뭐 오, 육 년 이상 골프를 치신 분들은 나름대로의 자기의 그 주관들이 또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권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틀려진 부분, 그 다음에 이 숫자로 봤을 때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을 이해를 시키시, 시키고 그거를 또 서로 이제 만족을 하시게 되면 이제 그거를 해서 또 만족하실 수 있고, 또 저도 신이 아닌데 어떻게 한 번에 다 맞춰드릴 수는 없죠. 또 뭐 불편하신 게 있으면 또 조정을 해드릴 수 있고, 무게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그립이라든가 밸런스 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피팅샵 가면은 뭐 소위 말하면 뭐 가격이 너무 비싸고 뭐 이러고 할 수 있는데, 꼭 굳이 클럽을 안 바꾸시더라도 이런 상담을 받아보시고 나한테 적정한 샤프트가 어떤 거라는 것만 알고 계신다고 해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부담 없이 방문하셔가지고 여기서 또 피팅을 받아보시고 스윙 분석 받아보시고요. 더 또 진짜 궁금해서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글 퍼포밍 센터로 전화 문의 주셔도 되고요. 뭐 항상 뭐 이렇게 저희도 친절하게 또 상담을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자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